더 실패를 하고 더 이런 감정을 느껴보고 더 인정을 잘 해야 you're gonna find out what you want.
음,
왜냐면 그런 걸로 통해서 원하지 않는 것부터 보이게 되거든요.
음, 음.
그러면 원하는 거를 더 찾기가 쉬워진다.
요즘에 관심 있어 하는 부위가 어디예요, 몸에서?
저는 항상 뭐 엉덩이죠.
엉덩이?
여자는 엉덩이다.
예.
그리고 코어가 엉덩이다. 그리고 등.
등.
저는 남자든 여자든 등이 섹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맞아요.
진짜.
그 등이 딱 잡혀 있고 그 밑으로 엉덩이가 팍 튀어나와 있어야지 되게 멋있죠.
네. 뒤태, 뒤태.
뒤태가 좀 앞면보다 더 멋있다.
네. 여자든 남자든 뒤태를 딱 봤을 때 딱 안기고 싶은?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얼굴은 되게 거의 완벽해. 근데 뒤태가 무너졌어. 이 사람이랑 B는 얼굴은 좀 그냥 보통에서 조금 모르겠어.
아,
근데 예, 보통에서 좀 보통보다 아니야.
뭐 조금이 보통해서 모르겠어요? 아,
근데 뭐 뒤태, 등이라든가 엉덩이 이런 데가 완벽해. 그럼 어느 쪽으로 선택하실 거예요?
그냥 잘생긴 사람을 골라서 팀짐에 보낼게요, 제가.
아, 진짜로?
<laughs> 제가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페기 씨 방금 전에 얘기하셨지만 이제 주변 친구들한테 잔소리도 많이 하시고 사실 요즘에 운동 전도사로서 활약을 하고 계시다고 제가 얘기 들었어요. 왜냐면 여기 팀짐에 오고 계신 친구분들 많이 있으니까 또 이제 페기 씨의 어떤 잔소리와 어떤 그 푸시를 통해서 열심히 운동하고 계신 분들도 지금 많이 있거든요.
네. 그쵸. 그 말이 들리는 분들, 제 잔소리가 좋은 사람들이 와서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항상 제가 팁 줘요. 팀쌤이랑 하려면 야망이 좀 있어야 되니까 욕심 있게 가. 이렇게.
맞아요.
<laughs> 안 그러면 잘려.
예, 진짜.
이런.
예, 그게 진짜 중요하니까.
<laughs>
근데 그 가르쳐보면 쉽지 않죠.
쉽지 않고요.
예.
그때 와닿았던 게 제가 제 친구 베프를 데리고 와서 이제 애기 육아를 낳고 손목도 뭐 항상 뭐 차고 있고 뭔가 체력도 없고 근육도 없고 운동도 안 하는데 운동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시간도 항상 없대요.
네. 음, 음, 네. 음, 음,
그 친구랑 운동을 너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했는데 운동을 못하는 게 아니에요.
음,
걔가 머리가 되게 좋은 친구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때 저는 되게 친한 친구여서 잘 가르친다고 생각했는데 선생님이 아, 사랑이 있으셔서 잘 가르친 거랍니다 이라고 얘기하셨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저도 직설적인 성격이다 보니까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음, 예.
그러니까 돌려 얘기하는 거 되게 답답하고 차라리 다이렉트로.
다이렉트로.
네,
음. 그래서 그런 얘기 듣고 이제 요즘에 운동하는 친구들 좀 주변에 늘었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좀 주변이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으시겠네요.
네, 그리고 같이 운동하는 재미가 또 있어요. 그 짤 혹시 보셨어요?
아,
혼자 갈 때와 같이 갈 때 이 시너지가 제가 나중에 보내드릴게요.
저는 모르겠는데.
이 시너지가 달라요.
아, 진짜요?
운동을 하는, 같이 하러 가는.
어,
근데 사실 헬스장 들어가자마자 전 제 할 거하고 이쪽은 저기 할 거 하는데 그냥 같이 가는 운동 버디가 있다.
예. 음, 맞아요. 맞아요. 운동 버디 진짜 중요하죠.
그리고 네, 운동 버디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운동 버디들끼리 만나고 운동 안 하는 친구 한 명 껴있으면 이제 대화 못 끼는 거지.
맞아요. 대화가 이제 통하지가 못하니까.
<laughs> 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영상 보고 있는 페기 씨 팬들이 되게 많으실 텐데, 근데 그분들께 페기 씨께서 운동은 꼭 해야 된다. 근데 운동하기 위한 기본적인 노하우 이런 걸 내가 좀 알려준다면 난 요거를 얘기하고 싶다. 요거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한 말씀으로 안 될 것 같고요. 너무 많은데 일단 아까 그 나비와 애벌레를 얘기했듯이 운동 처음에 트레이닝 받는 거가 너무 중요한데 약간 오픈 마인드, 약간 당신이 알고 있는 게 다가 아니다라는 마인드로 가서 운동을 해서 배울 것.
예. 예. 네. 맞아요.
그리고 트라우마 있는 분들 많잖아요.
맞아요.
제가 사고가 나서요, 제가 여기 다쳐서요, 이런 분들도 뭐 안 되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런 분들도 약간 오픈 마인드 가졌으면 좋겠고, 거짓말을 안 한다고 생각을 해요, 몸은.
맞아요.
그리고 진짜 아까 얘기했듯이 정말 중요한 게 안티에이징은 근육이다.
맞아요.
근육은 당신의 엔진이다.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저는 진짜 체력이 진짜 원래 좋은 편이거든요.
근육이 없으면 미래는 없다.
근데 운동하면 더 피곤하지 않아? 라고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저는 운동을 해서 체력이 더 <laughs> 좋아진 것 같아요. 진짜 국가대표라고 항상 사람들이 부를 정도로.
맞아요. 피곤할 때도 운동은 스킵하지 않죠.
운동을 항상 시작을 하고, 한국 올 때 제 처음 스케줄이 팀쌤한테 <laughs> 팀쌤 운동 스케줄 좀 주세요로 시작을 합니다, 항상.
오히려 하는 게 피로 회복이 되니까. 예. 네, <laughs> 맞아요. 맞습니다.
네. 이게 사실 재밌으려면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운동이.
네, 예.
그러니까 운동하세요 라고 얼마나 이런 영상들이 많겠어요.
맞아요.
유튜브 요새 건강 유튜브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 이 재미를 조금 느끼려면 시간이 좀 걸리니까 좀 끈기 있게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것도 유튜브 보면 아, 다 아는 얘기 이렇게 하실까 봐.
네. 네. 여유를 가지고.
이거는 정말 경험해 보지 않으면 못 느끼는 건데, 이거를 제가 느꼈던 이 변태를 <laughs> 많은 사람들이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정말.
네, 예. 맞아요. 그냥 단순히 운동을 끈기 있게 해야 된다 이 말씀이 아니고 좀 예산을 넉넉하게 가지고 여유롭게 좀 조바심 없이 운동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다 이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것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몸이 건강해지면 저는 뇌가 건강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제가 진짜 2022년 선생님 만나기 전과 지금 멘탈을 보면 지금이 훨씬 행복하고 훨씬 건강해요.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저는 운동이랑 좀 관련이 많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제도 제가 영상을 하나 봤는데, 아, 머리 좋아지려면 뇌 써야 돼요 라는 말이 아니라 머리 좋아지려면 몸 쓰세요 라는 영상이 있었어요.
맞아요.
근데 그게 약간 팀쌤 선생님이 추구하시는 몸과 뇌가 연결돼 있다는 그 말 아닐까요?
맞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저는 운동하라는 게 몸을 위해서가 아니라 뇌를 위해서도 운동을 하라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페기 씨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사실 자기 애의 산물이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기 애를 요즘에 잃고 그런 게 없는 상태, 무미건조하게 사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페기 씨는 진짜 스스로를 아끼거든요. 근데 그게 결국에는 운동으로 이어지고 또 그게 여러 가지 다른 또 삶에 있어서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그것 또한 팬들에게 제가 옆에서 이렇게 보고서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저한테 가장 자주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떻게 How do you know what you want?
예. 예.
이거를 많이 물어보거든요.
예. 예.
뭐 원하는 걸 어떻게 그렇게 아냐? 근데 제가 이걸 어떻게 얘기를 해야 사람들이 공감을 하고 알아들을까를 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저의 장점 중에 하나는 저는 저를 저 밖에서 계속 한번 봐요. 그래서 단점이라든가 잘못한 거든가 당연히 실수는 인간이라서 하는데 계속 돌이켜보는, 뭐 누구나 자존심은 있는데 나중에라도 인정하고 실수를 했을 때 I fucked up 이 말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좀 그러니까 더 실패를 하고 더 이런 감정을 느껴보고 더 인정을 잘 해야 you're gonna find out what you want.
아. 용기 있게.
왜냐면 그런 걸로 통해서 원하지 않는 것부터 보이게 되거든요. 그러면 원하는 거를 더 찾기가 쉬워진다라는 말을 좀 해보고 싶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자기 애가 있는 분들은 또 어떻게 보면 셀프 모니터링도 같이 하니까 사실은 더 나은 방향으로 이렇게 자기 direction을 정하기가 훨씬 더 좋고 또 불필요한 것들은 또 해체해 가면서 이렇게 가볍게 갈 수가 있잖아요.
네. 그쵸.
그죠?
그쵸.
아무튼 오늘 페기 씨 모셔가지고 저희 운동 변태에서 이렇게 많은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아, 너무 짧네요.
오늘 그 대화의 가장 중요한 핵심 키워드는 자기 애가 아니었을까, 셀프 러브. 그래서 요즘에 사실 많은 분들이 운동을 하려고 하고 그 필요성을 알고 있는데 잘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분일 것 같아요. 이게 결여되어 있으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아주 쉬운 거부터 이미지 같은 거 보면서 거기에서 자기가 만족을 느끼고 또 거기서 조금씩 조금씩 욕망을 느끼면서 운동을 해나가는 방법으로 우리 페기 씨처럼 많은 분들도 하면은 충분히 가능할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말 한마디만 해도 돼요.
예.
제가 외국에서도 이런 DM이나 이렇게 팬들한테 많은 메시지를 받는데 한국에서 유일하게 자주 받는 메시지가 영감을 줍니다.
네. 네.
You're my inspiration이 아니라 부러워요 라는 말을 많이 해요.
아, 부럽다.
근데 부럽다는 말 하는 것 자체가
약간 상대적 박탈감 이런 거.
insecure.
예.
한국 분들이 그런 말을 많이 하세요. 근데 그래서 어떻게 뭐 그렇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도 되게 많은데 그 중에 너무 많은 조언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좀 운동을 하면, 그러니까 몸이 건강하면 내가 건강하다는 거, 다시 그 똑같은 얘기하는 것처럼 그 중에 운동에서도 저는 되게 secure해진 것 같거든요.
맞아요. 예.
저도 insecure한 적 되게 많았거든요.
예.
자존감도 엄청 떨어져 있고 자격지심도 느껴본 적 되게 많은데 그게 운동을 하면서 좀 많이 고쳐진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운동이 단순히 이렇게 몸만 움직이는 게 아니고 정신 그리고 마음 이런 것들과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예전에 유명한 그 철학가들 있잖아요. 소크라테스 그리고 플라톤 이런 분들은 다 운동 선수들이에요. 소크라테스는 군인이었고 플라톤은 그 유명한 레슬러거든요.
오.
둘이서 어떤 강의실에 앉아서 이렇게 철학에 대해서 논했던 게 아니고 헬스장에서 운동하면서 인생을 논했던 거거든요. 사실은
지금 저희가 하는 것처럼요.
저희와 똑같은 거죠.
<laughs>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페기 씨 통해서 중요한 메시지들 저희가 나눠봤고 아마 이걸 통해서 물론 이걸 듣고 모든 게 바뀌진 않겠지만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또 촬영 끝나면은 유럽으로 가시죠.
네, 내일 또 다음이다. <laughs> 내일 또, 네, 가서 짐 싸야 돼요.
네. 오늘은 한국에 계시면 내일은 또 두바이에 계시고 또
네, 내일은 두바이. <laughs> 네. 이 영상 선생님 다시 제가 마지막으로 너무 축하드리고요.
예. 예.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프로그램이 됐으면 좋겠고, 많은 사람들이 애벌레다, 나는 나비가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좀 빨리 인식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페기 씨 가시면은 여러 가지 중요한 요번에
아, 끝난 게 아니었어. <laughs> 네, 혼자 컷하고 있었잖아.
글로벌
<laughs>
프로젝트가 있어가지고 또 이제 몸 만드셔야 되잖아요. 그죠?
아, 네네. 아, 그 시크릿이요.
예. 아, 시크릿이에요?
앤디 지금 비밀 유지 계약서 보내. 지금.
알겠습니다. 예. 요건 잘라 주십시오.
<laughs> 아니, 시크릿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laughs> 예, 아, 그러세요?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건강한 행복 부탁드리고 응원하겠습니다.
아, 뭐 마무리가 왜 이래요? <laughs> 마무리 멘트 하나 있으셔야 되겠네.
뭐가 있어야 되겠네.
네.
우리 다 같이 초월할까요? <laughs> 자, 근데 아무튼 저는 또 런던에서만 뵙겠네요.
<laughs> 아, 네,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이것도 너무 이상해.
오늘 방송 여기까지.
아, 네, 네.
예.
저는 어쨌든 축하드리고요.
예.
혹시 또 초월을 했거나 또 변태를 하면 2부에서 뵙는 걸로.
예. 예. 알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둘, 오케이. 좋았습니다. 잘하셨어요.
등이 좋아야 자세가 좋아지죠?
예. 예, 등이 좋아야지 자세가 좋아지니까 몸 자세가 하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 포인트는 등 느낌 잘 잡는 거랑 견갑골 그리고 목 잘 가눠주시고 준비. 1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하나 느껴주면서 둘, 셋, 넷, 다섯. 바로 오케이. 좋았습니다.